어제 잠자리에 든 시각은 새벽 3시. 조금 늦게 일어났다. 밖에 날씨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의 햇살이 눈이 부시게 거실 깊숙이 들어와 있는 시간. 오후 5시에 동생과 올케 언니를 만나기로 한 약속이 있다. 엄마가 돌아가시고 우리도 여느 집처럼 상속 문제가 생겼다. 4명의 자식들을 탯줄로 이어놓았지만 그 엄마가 돌아가시자 힘없이 끊어지고 만 끈. 부모 자식의 관계와는 다르다는 것을 일련의 과정을 통해 우리 형제들은 입증하게 되었다. 부모에게 느끼는 죄책감보다 훨씬 덜하니 살아가는데 큰 지장도 없다. 오래전 아버지의 말씀이 생각난다. 모두 결혼하고 난 직후쯤이었을까. 이제 경쟁이야, 경쟁. 경쟁은 무슨 경쟁, 형제끼리 하며 엄마는 눈을 흘겼지만 그때는 일리 있다는 생각을 했었다. 태어나면서부터 비교와 경쟁의 대상인데다 안 볼 수도 없는 이 관계는 표현하기 힘든 내적 갈등의 요소를 늘 안고 있다. 아픈 손가락이라서 이쁜 짓만 하니까, 속썩이는 자식의 마음이 더 가니까 공평할 수 없는 이유는 셀 수 없이 많다. 불공평, 불공정의 시작이 바로 가족관계일지도 모르겠다. 공정, 공평, 분배에 관한 철학자들의 끊임없는 이론이 이어져 오지만 여전히 토론 중인 걸 보면 애초에 실현하기 힘든 명제는 아닐는지. 담밖으로 웃음소리가 그치지 않았던 우리 집. 엄마 아버지한테는 못해도 좋으니 너희 사남매 의좋게 지내라고 강조하셨던 아버지. 3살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할머니까지 일찍 여인 아버지는 6.25 전쟁, 전쟁보다 더한 세상 풍파도 홀로 겪었지만 그 외로움에 대해 단 한 번도 얘기하신 적이 없다. 그런 아버지의 뼈저린 가르침을 우리는 외면하고 있다. 자식, 손주까지 완벽하게 가족 구성을 이루고 나면 더 이상 필요 없는 허물 벗어버리듯 형제 관계 정도는 청산해도 되는 것인가?